여러분, AI 투자 판도에서 지금 조용하지만 정말 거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들 모델 훈련에만 정신이 팔려 있을 때 진짜 돈은 사실 다른 곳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 아셨나요? 오늘 분석에서는 바로 그 새로운 금광, 추론 경제로의 대전환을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다룰 내용의 핵심입니다. 지금까지는 에이아이를 가르치는 단계, 즉 훈련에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이제 진짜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뭐냐면 그렇게 똑똑해진 에이아이를 실제로 사용하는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이 두 가지 개념의 차이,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훈련은요, 비유하자면 학생한테 백과사전 전체를 총체로 외우게 하는 거랑 같아요. 시간하고 에너지가 엄청나게 들겠죠? 근데 한번 제대로 하고 나면 끝이에요. 반면에 추론은 뭐냐? 그 학생이 배운 지식으로 실시간 퀴즈를 푸는 거예요. 훨씬 빠르고 효율적이고 무엇보다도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계속 일어나야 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추론 단계가요, 완전히 새로운 종류의 인프라를 필요로 합니다. 그냥 더 빠른 컴퓨터, 이게 아니에요. 우리 바로 곁에서 지연 시간 거의 없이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시스템이 필요해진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새로운 부의 기회가 폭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추론 경제는 도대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자료에서는요, 이 경제를 떠받치는 다섯 개의 아주 거대한 기둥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둥, 이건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바로 전력입니다. 여러분, 에이아이는 잠을 안 자잖아요. 이십사 시간 내내 우리 주변 어디에서나 계속 작동해야 하거든요. 이걸 뒷받침하려면 기존의 중앙 집중식 발전소만으로는 택도 없고요. 안정적이면서도 분산된 전력 공급이 정말 정말 중요해지는 겁니다.
자료에서는 바로 이 전력 문제를 해결할 혁신적인 기업들을 딱 짚어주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낮에 남는 태양광을 밤에 쓸 수 있게 저장하는 플루언스, 또 친환경 수소로 이십사 시간 내내 전기를 만들어내는 블룸에너지, 그리고 아예 거대한 신재생에너지 인프라를 깔고 있는 넥스트에라 에너지 같은 곳들이죠.
자, 두 번째 기둥은 메모리입니다. 추론에 필요한 그 엄청난 속도를 감당하려면 당연히 고성능 메모리가 필수적이겠죠. 데이터가 오고 가는 길목이 막히는 거, 이른바 병목 현상을 없애는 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수요의 최대 수혜주는 누구일까요? 뭐 단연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이죠. 특히 기존 메모리보다 데이터를 훨씬 빠르게 처리하는 고대역폭 메모리, 바로 그 에이치비엠 말입니다. 그리고 이걸 아주 정교하게 쌓아올리는 패키징 기술, 이걸 가진 마이크론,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 그리고 티에스엠씨가 바로 핵심 플레이어들입니다.
세 번째 기둥은 컴퓨팅 칩 자체의 변화입니다. 지금까지는 사실상 한 기업이 시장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추론에 최적화된 다양한 칩들이 막 등장하면서 경쟁 구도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물론 이 시장의 왕은 여전히 엔비디아입니다. 이건 뭐 부정할 수 없죠. 하지만 자료에서는 도전자들의 추격이 정말 거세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특히 에이엠디와 인텔이 추론 시장에 딱 맞는 칩들을 내놓으면서 엔비디아의 아성에 조금씩 균열을 내고 있다는 점, 이걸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네 번째 기둥은 통신망입니다. 지연 시간이 거의 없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데이터를 전송하는 건데요. 이건 추론 경제의 혈관이라고 할 수 있어요. 피가 잘 돌아야 우리 몸이 건강하듯이 데이터가 빠르고 원활하게 흘러야 이 모든 게 제대로 작동하겠죠?
바로 이 혈관을 만드는 기업들이 네 번째 기둥의 핵심 주인공들입니다. 빛의 속도로 데이터를 쏴주는 광통신 부품의 브로드컴, 시에나, 루멘텀 같은 기업들이죠. 바로 이들이 이 조용한 혁명을 이끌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기둥입니다. 이 모든 하드웨어를 하나로 엮어서 우리가 실제로 쓸 수 있는 서비스로 만들어주는 곳, 바로 클라우드 기업과 시스템 통합 업체들입니다.
예를 들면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자체 추론 칩도 만들고 이걸 클라우드 서비스로 제공하죠. 그리고 셀레스티카 같은 기업들은 이 모든 복잡한 부품들을 모아서 하나의 물리적인 AI 시스템으로 딱 구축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좋습니다. 다섯 개 기둥이 뭔지는 이제 알겠어요. 그럼 이 안에서 진짜 선수, 진짜 주도주는 어떻게 골라낼 수 있을까요? 자료에서 제시하는 시장의 신호를 읽는 법, 지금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단순히 이 기업 좋아요 하고 나열하는 게 아니에요. 시장이 실제로 지금 이 순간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구체적인 숫자들을 봐야 합니다.
자, 이 숫자 한번 보시죠. 플러스 칠백사십이 퍼센트. 와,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이게 바로 광통신 부품 기업인 루멘텀의 예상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EPS 성장률입니다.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시장이 이 추론 인프라 혁명에 얼마나 어마어마한 기대를 걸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강력한 증거인 거죠.
자료에서는 루멘텀의 주가와 함께 상대 강도, 영어로는 알에스라고 하죠. 이 알에스가 말 그대로 포물선을 그리면서 급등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이 알에스라는 게 뭐냐면요. 다른 모든 주식들과 비교했을 때 이 주식이 얼마나 더 강하게 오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거든요. 이게 높다는 건 시장의 돈이 지금 이쪽으로 강력하게 쏠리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핵심이 딱 보입니다. 에이엠디, 시에나, 루멘텀 같은 기업들 보세요. RS 등급이 구십 이상으로 아주 높고 EPS 성장률 전망치도 엄청나죠.
반면에 저기 에이티앤티나 버라이즌 같은 전통 통신사들을 한번 보세요. RS 등급은 바닥이고 성장률도 미미합니다. AI 시대의 수혜를 전혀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게 명확하게 드러나는 거죠. 결국 이 자료가 말하는 전략은 아주 명확하고 간단합니다. 로켓처럼 솟아오르는 주도주에 올라타고 가라앉는 배에서는 빨리 뛰어내리라는 거죠. 그리고 그 기준이 되는 게 바로 강력한 상대 강도와 폭발적인 이익 성장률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해서요. 이 분석을 내놓은 ZekiRex가 제시하는 최종적인 투자 원칙은 과연 무엇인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가지 핵심 가이드라인인데요. 첫째, 알에스와 EPS 모멘텀, 이 두 가지를 최우선으로 봐라. 둘째, 안정적인 핵심 종목과 변동성은 좀 크지만 성장 잠재력이 높은 테마주를 잘 섞어서 균형을 맞추라. 셋째, 뒤처지는 분야, 특히 전통 통신주 같은 건 과감하게 포트폴리오에서 빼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데요. 다음 기회는 바로 전력 문제에서 나올 수 있으니 이걸 계속 주시하라는 겁니다. AI 혁명이 계속될수록 전력 수요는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과연 이 에너지 문제가 에이아이의 성장을 가로막는 거대한 장벽이 될까요? 아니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 기업들에게 또 한 번의 골드러시를 안겨주는 엄청난 기회가 될까요? 아마 이게 앞으로 우리가 계속 지켜봐야 할 가장 중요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